생각보다 저 엄청 많이 먹어요. 언니가 생각하고 있는 거 2배 정도 엄청 많이 먹어요, 저.
너.
그래서 오늘 굶어왔거든요.
좀 미안하지만 너의 4배 먹어 나는. 너 진짜 못 먹어. 너가 개미라면 나는 곰이야. 미안하지만.
고민해, 어떻게 대결할 거예요, 그러면?
아, 진짜 못 먹어. 너 진짜 못 먹다니까.
정말요? 오케이, 오케이. 시켜요, 시켜요.
사장님, 대완떡, 그거 대완,
대왕 도전으로 하시는 거고요.
네.
가격은 15,000원이에요.
네.
두 분이서 나눠 드실 수는 없고요. 남은 거 포장은 안 돼요.
네. 하나, 하나.
두 분 다요?
주세요.
그 하나 얼마인 거예요?
15,000원.
하나 5만 5천 엄청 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먹으면 공짜가 되는 거고.
네. 그럼 시간이 있는 거예요?
있지? 어? 20분.
20분?
우와. 야, 마리코야.
아니, 이거는, 언니, 이게 뜨거워가지고, 아, 이게 내 거가 더 작다. 언니, 내 거 적어요. 언니, 제 거가 더 적은 것 같아요. 언니.
야, 이걸 어떻게 20분 내내로 먹어.
생각보다 많아.
생각보다가 아니라 생각보다 보다.
생각의 두 배 있었어.
20분 안에 돈가스랑 반반 다 드시면 성공이세요?
40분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40분이요?
네.
근데 다른 일본 분도 이거, 다른 일본 분도
아, 우리 외국에서 왔으니까 좀 20분.
20분 만에 다 드셨어요.
언니, 20분만 해요.
그럴까? 아니, 근데 무리야. 저 40분 가요.
아, 네, 머리에.
그러니까 원래 저희 집 미션은 20분.
20분. 네, 우리니까 40분.
본인 미션? 알아서 하세요.
아,
알아서 하세요.
우리는 20분.
아, 네네, 알겠어요.
준비되셨어요?
아, 네네.
네.
자르시면서 시작이에요?
네.
네.
いただきます.
나는 먼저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거는, 맛있다.
양념 3개랑 돈가스 우동.
맛있네. 맛있어.
양념 2개, 국물속 하나, 돈가스 우동 하나요.
맛있네.
그냥 말 안 해도 되지. 그냥 말 안 해도 되죠, 여러분들.
미션은 생각하지 말고 둘이 대결해라.
야, 식사냐? 많이 그 속도 안 돼. 빨리 먹어야 돼.
뜨거워요. 물 없어요?
아, 사장님. 우리 물은 없어요, 여기. 야, 근데 물 먹지 마. 물 먹으면 배가 재우니까 물 안 먹는 거 좋아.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는 거 진짜 인정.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해요. 다음번엔 셀프예요.
셀프하는 시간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고쿠원님 하트 10개 먹핑.
먹지 마, 지금.
마시지 말라는 거네요.
야, 이거 40분으로 먹을 수 있어. 40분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야, 솔직히 20분은 너무 힘들다.
튀김 이거 먹고 지금 이거 먹고 한번 한 번 있을 거야 막 그랬는데.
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게 먹었다가 얼굴을 이쪽 나 정도 된다.
청소 내가 해야 돼.
나같이 된다. 되기 싫지? 그냥 천천히 먹어. 너 식사해. 야, 너 먹는 거 꽤 빠르네?
저 빨라요. 맛있잖아요.
언제 먹었어, 끝나?
저 한 입이 엄청 큰 거예요. 한 입이.
에, 나보다 더 먹었는데? 내 소스가 필요.
고쿠원님 하트 3개
사장님, 소스! 야, 소스가 너무 모자라요.
아, 소스 맛있다.
양념.
너무
뭐 딱딱해. 엄청 맛있어.
안녕하세요. 혹시 저 아세요? 유이뿅이라고 하는데 아세요?
이 형 팬가입했어요.
아, 진짜요? 고맙다고 말해줘요. 아니, 너무 야하니까 그만해라.
네.
야하다.
뭐가 야한 거예요? <laughs> 언니. 야한데.
먹어! 이게 무슨 푸빠라고?
코코아님 하트 3개 먹킹.
왜 안 오는 거야? 왜 계속 거기 서 있어?
빨리 먹어야지, 푸빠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즐길 거예요. 언니, 미안한데.
이거 뚜껑 해도 돼?
먹같이 한다. 천천히 먹어.
뚜껑 해도 돼? 언니, 물. 빨리, 빨리. 뚜껑 하러 갔다. 주작해도 되나?
네?
시간을 더, 이거 주작할 수 없어?
아.
야, 물 먹지 마, 진짜. 물 먹으면 안 된다.
아, 그래서 갑자기 뭔가.
그러니까, 물로 배를 채우냐? 돈값으로 채워야지.
네. 언니 엄청 빠르시네요.
그리고 너 밥은 언제 먹냐?
밥은 마지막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먹었어요. 왜요?
드림이 나와, 드림. <laughs> 드림이 나와. 야, 1분 남았다.
에?
1분 남았다.
네, 지금 이 안에 있는 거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가게에서는 20분이지만 여러분들은 우리한테 40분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 40분 내내는 꼭 먹을 테니까.
죄송하지만 40분이라면 먹을 수 있거든요. 못 먹어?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시간이 중요한 거죠. 먹을 수 있어요. 네. 와, 만질 수 있을 정도 엄청 딱딱해졌어요. 와.
사장님, 의리 실패해요. 그래도 우리 40분까지 다 먹을게. 40분까지. 우리 힘을 모아서 40분까지 먹자고.
에이, 에이, 어.
에이, 아.
아니, 이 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걔는 잘 만나주는데 왜 나를 안 만나줘?
네. 막 팥빙수 먹는 것 같잖아.
아, 빙수야. 아, 좀 그만하세요. 진짜 뒤진다는 싫어요.
아, 좀 먹을게요, 하나.
저 너 진짜 뒤진다, 이거 먹으면. 너 한번 먹어봐봐, 진짜로.
금방
아, 진짜.
거의 금방 돼, 금방.
먹어봐.
약간 빨리 물 먹지 말고.
아, 진짜. 저 솔직히 홍어보다 못 먹어요. 홍어.
정말 안 먹어, 아직 안 먹었어, 저. 이거 먹고 먹을게요, 입에 안에 있는 거.
아.
<laughs> 언니! 언니! 디진다 돈가스 묻었어요.
맛을 의미해야 돼, 맛을.
언니!
야, 이거.
언니, 이제 제 40분.
야, 승현이 잘 먹는데? 아니, 나 이거 진짜.
어? 근데 냄새는
이거 씹을 때는 괜찮아.
내가 한번 먹어봐서
잘가, 마리코야. 잘가, 마리코.
고장났어.
잘가, 마리코.
반절 먹으면
응급조치 할 수 있. 굴피스죠? 굴피스죠? 사장님, 굴피스죠? 물. 굴피스. 물 먹지 마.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굴피스, 굴피스, 굴피스.
고쿠원님 하트 3개 먹킹. 사요나라 물결표 마리코 물결표 아물결표 맨.
아, 물, 둘 다, 둘 다.
둘 다 드려?
아, 하나만.
어.
응.
뭘로 드려?
아니, 사장님 좋아하는 편으로.
거의 영어 한국어 수준이고.
네, 뭘로 드릴까요? 손님 기준에 맞춰.
아, 그러면,
복숭아랑 자.
복숭아, 복숭아.
이거 밥 먹어. 밥 먹는 게 더
미쳤지? 대머리 될 것 같지?
우와.
머리카락 빠질 것 같지?
네.
어.
내가 그걸 해야 돼. 아, 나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거 하면 국밥을 넣어.
와.
너 좀 먹어 이거? 나 그냥 엽떡 마지막 단계 좀 한 몇 개는
와.
머리카락 빠진 거 나한테 줘.
먹어. 아, 그러면 진짜 먹어주라. 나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내가 못 먹어가지고 하면은 내가 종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연기 말고 진짜.
<laughs> 나 이거 작년에 이거 나 하나 먹었어, 이거.
야, 한 조각만 먹어봐. 그냥 맛있다니까. 한 조각 먹게 하면 바로 진짜 바로 중독걸로 하는 거야.
주는 줄 알았잖아.
고쿠원님 하트 3개 먹킹.
아, 누구 보내버렸는데 누구지?
유이의 큰 그림 도전이 아니었다. 마리코 보내기였다.
주는 줄 알았잖아, 나.
이렇게 해서 한 명 보냈는데.
아, 형이.
후원님 하트 3개 먹킹. 마리코 영혼 가출했네. 먹지말라니깐 왜 먹었니 그러게.
가위 주실 수 있나요?
가위요?
그 나이프가 달리지 않아서.
아, 편의점이야, 편의점. 편의점 갈래?
감사해요.
편의점 갔다. 와, 영화 쏘는 거야.
야,
와.
왜 내 건 계산 안 해줘?
내 거는?
와,
야, 근데 나 와서 다시 먹어야 돼.
와. 밥이 아파. 밥이 아파. 언니. 밥이 아파요.
야, 우리나라 사람 갔다 왔는데 계산하고.
언니. 밥이. 뜨겁지?
너는 가슴이 크잖아. 그래도 가슴이 커?
아니, 폰 3cm짜리.
아, 진짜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유가 그거야. 우리 가슴이 없어서 여기까지 들어가.
아, 근데 진짜 남자는 여기서 안
아.
다른 역캠 분들은 가슴이 딱 째워서 거기까지 못 먹어.
먹는 거야.
근데 우리는 먹을 수 있잖아.
내가 10,000원에 팔게.
이런 거 아이디어야.
1,500원 버렸다.
그래서 우리가 먹을 수 있지.
들렸잖아요.
오늘 밤 다 먹었다. 한 달 동안 새만 가렸어. 진짜 새 울음소리 분석하고, 새 발말 분석하고.
그 소리 전문가 그거 아니야?
언니!
소리 전문가. 소리 전문가 저거. 뭐야?
맛이 없으니, 맛이 별로, 맛이 안
있는 데는 있는데 우리 주변은 없어.
아, 있는 데 있어?
나는
뭐야? 이거 굉장히 착각 났네.
야,
해달라요.
최전방에서 노래 부르는 거.
김치도 진짜 김치야.
북한이 좋아하겠네.
에?
기쁜 쪽.
빨리 먹어봐. 좀 매운데? 빨리.
아, 힘들어.
아, 먹어봐.
기쁜 쪽 춤 존나 추면서 방벽 넘어오겠다. 야, 방벽 끼고.
네, 먹어봐.
아,
매워, 매워. 깜짝 놀랐어.
비진다 김치 너무 웃기네요. <laughs> 비진다 김치.
안 먹었는데 그 표정이.
아, 유산소 안 맞은 거 같아.
이거 또 먹어봐야 돼. 아, 10개 이거 먹은 것 때문에? 저희
야, 근데 되게 신기한데. 야, 너는 왜 공깃밥만 좀 먹을 수 있냐?
이거 먹던가.
아, 추워.
야, 지금이 이제 다 그치만 시전하고, 그치만 알지.
맛보기 고고.
그치만 시전하고, 그치만 이렇게라도 보내지 않으면.
나 조개 거의 다 먹었는데.
와, 와.
밥은 어쩔 거냐고요? 밥은
원천이 아, 일단
먹었어요.
이 언니 대단하다. 이 언니가 다 먹었다.
응.
와, 와. 왜?
양념은 너무 먹고 치킨도 먹고 또 뭐야?
응. 야, 이거 솔직히 우리의 브라자보다 크다.
돈가스도 먹고.
이거 우리의 브라자보다 큰데.
그럼 생선 돈가스.
고쿠원님 하트 3개 먹킹.
어?
너 생선 먹는다. 아니. 아, 몰라고 전화 온 거면
빨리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똑같아요.
여기 돈가스집 같은데, 근데 너 논현동 다시 올라갔다가?
언니,
어.
진짜 똑같은 소스가 여기 다 묻혀서 디진다 돈가스 돼버렸어요.
돈가스 근데 너 이미 논현동이면 가기 되게 애매한데 다시 오기 애매한 것 같아.
다음에 한번 보자고 그래.
종영이랑 우리 원래 계속 몰라 그랬는데 계속 못 봤거든. 근데 다 같이 모이면 그때 한번 연락할게 내가.
야, 이거 1분 뒤에 다 못 먹겠어. 아, 너무 매워.
그래요, 알았어. 전화 끊어. 아.
학원 갔다가
아니, 회사 갔다가 논현동에서 버스 타고 간다고 그냥 그래서 저 논현동에서
여러분들도 와주세요. 사장님이 주신 디진다 때문에 뒤졌잖아요.
그랬대요?
소스가 다 묻혔어요.
고쿠원님 하트 5개 먹킹.
와, 40분 지났다.
언니, 이거는 안.
사과하자, 사과. 도게자. 머리를 빻고. 여러분들, 우리 너무 무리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우스갯소리 내면은 괜찮아요. 니랑 바빠게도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재혁이 다시 왔어요.
근데 시간만 주면 난 먹을 수 있어요.
아니, 구했어. 왔어요.
시간만 있으면. 일본 돈까스랑 한국 돈까스 어느 쪽이 맛있냐고요?
엄청 맛있을 거야.
여기서 일본 돈까스라고 말하면 뭐 한국에서 나가라 이렇게 얘기 나가고, 한국 돈까스라고 말하면 일본 사람 아니냐 얘기하고.
<laughs> 좋은 게 없어.
좋은 게 없어요.
뭘 얼마나 기다렸다고.
물 따고 와.
언니, 여기 있거든요?
아.
<laughs>
야, 그거 먹자. 소화제? 여러분들, 소화제 먹자.